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19절에서 21절까지, 11장 19절에서 21절까지 땅끝은 누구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땅끝이라는 이 단어는 지역이죠. 장소를 이야기하는데 뒤에다가는 이제 사람을 뜻하는 단어를 집어넣어 봤습니다. 세 구절의 말씀은 뭐 어렵지 않죠. 사람들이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다가 안디옥에 이르러서 이방인에게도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그 과정들, 그리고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왔다라는 내용이 이 세 구절의 말씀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 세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익숙함에 대해서, 또 익숙함에 반대되는 낯설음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익숙한 것을 많이들 좋아하시죠. 그래서 예배에 오시면 앉는 자리들이 다 정해져 계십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고 주일에 오시면 내 자리는 여긴데 다른 분이 여기 앉으시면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른 자리로 이제 가죠. 내 자리인데 라는 생각이 마음속에 조금은 있으시겠죠. 이게 큰 교회도 마찬가지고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고 꼭 앉는 자리에만 성도님들이 앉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내가 익숙하고 내가 편하게 예배할 수 있는 그 공간이기 때문에 익숙함이 가져다주는 그 편안함 때문에 그 자리를 좋아하십니다. 오늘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유대인들은 이 제자들에게 스데반의 일로 흩어진 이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매우 익숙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건 낯선 일이었습니다. 이 익숙함과 낯설음 사이에서 어떠한 그 일들이 일어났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22절에 21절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졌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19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시죠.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때는 10장에서 시작된 고넬료의 그 집에 일어난 성령님의 함께하심, 그 구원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들을 차례로 설명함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한쪽에서 구원과 관련된, 복음과 관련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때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복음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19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점을 지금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이라고 그 시작점을 정확하게 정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절의 이 말씀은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라는 이 말씀은 사도행전 8장 4절에 스데반이 죽음을 당하고 박해 이후에 스데반의 일로 흩어진 자들이라는 표현이 동일한 표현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이 성경이 기록된 언어로 보아도 앞에서 네 개의 단어가 11장 19절과 8장 4절은 똑같은 단어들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8장 4절에 스데반의 일로 흩어진 자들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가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 현장을 목격한 그 이후에 또 빌립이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장면도 나오고요. 그 이후에는 사울이 핍박을 하기 위해서 다메섹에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그가 돌이키고 또 그 다음에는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이 사건들이 이야기되고 있는데 8장 4절부터 시작된 이 일련의 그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이 과정들이 한쪽에서 일어나고 있는 과정 그것 말고 다른 쪽에서도 스데반의 박해 이후에 다른 쪽에서도 복음이 전해지고 있음을 이제 11장 19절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이곳에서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알 수 없는 그 누군가들에 의하여서 이곳에서 저곳에서 또 요곳에서 복음이 계속적으로 전하여지고 있음을 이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의 사건 이후에 이 흩어졌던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그리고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 예루살렘의 위쪽 지역을 베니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바다를 건너서 섬이 하나 있는데 그곳이 이제 구브로라고 하는 섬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 시리아 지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쪽에 있는 중심 도시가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베니게는 특정한 도시를 가리키는 명칭은 아니고요. 그 일대를 가리키는 명칭입니다. 중심이 되는 도시는 두로와 시돈 같은 도시들이 있는데 구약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도시들이죠. 이 도시들은 무역을 통해서 발전하였던 도시들입니다. 그리고 베니게라고 하는 그 명칭보다는 페니키아라고 하는 명칭이 아마 더 익숙하실 겁니다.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뭐 알파벳을 처음 사용한 나라라고 하면서 페니키아라는 곳의 지명을 배우는데 이것을 이제 한문으로 그리고 한글로 이제 음역을 하면 베니게라고 베니게라고 사용을 합니다. 어쨌든 발달된 문화 그리고 경제적인 부요함을 지니고 있었던 베니게라고 하는 지역, 그리고 그 옆에 이제 구브로라고 하는 섬이 나옵니다. 여기는 지금은 이 섬을 키프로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중해의 동쪽 끝에 있는 섬입니다. 당연히 교통의 요지일 것이고 모든 물자들이 이곳에서 모여서 다시 배를 타고 로마로 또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그런 중심지 역할을 했던 이곳 또한 마찬가지로 교통과 상업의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되고 있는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이 도시는 매우 커다란 규모의 도시입니다. 당시에 로마 시대에 가장 큰 도시는 로마였죠. 로마의 가장 큰 도시는 로마였고 두 번째로 큰 도시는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였습니다. 여기는 알렉산더 대왕이 직접 만들어서 알렉산더 제국, 헬라 제국이라고 불리는 이 거대한 제국의 가장 중심이 되는 도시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서 살았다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도시입니다. 2000년 전에 우리나라는 어땠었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만들어질락 말락하고 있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지중해 연안에는 100만 명, 수십만 명 규모의 도시들이 지금 만들어져 있었던 것이죠. 또 이 알렉산드리아 그 다음으로 큰 도시가 바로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60만 명 정도가 살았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도시가 바로 이 안디옥이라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중동 지역에 있는 모든 물자들이 안디옥이라는 도시에 모여서 이 도시를 기점으로 이제 서쪽으로 로마의 영토 쪽으로 이제 물산들이 이동하고 있는 그 중심지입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 있었을 것이고 경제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사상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었던 커다란 도시입니다. 이 세 곳의 도시들에는 당연하게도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회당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고 있었을 것인데 앞에서도 살펴봤듯이 이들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히브리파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반면에 이제 이스라엘 외부에 있었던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이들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흩어졌던 이 사람들은 베니게 그리고 구브로 그리고 안디옥에 이르러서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19절에 이제 말씀을 전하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 말씀을 전하다라는 표현은 앞에 나와서 사람들에게 강하게 무엇을 선포하거나 좀 강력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이제 대화를 뜻하는 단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 도시, 새 지역에 간 이 흩어진 자들, 스데반의 죽음 위에 흩어진 자들은 그곳에 있는 유대인 공동체 안에 흡수되어서 그들과 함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그들에게 전했던 것이죠. 사도행전 앞부분을 보면 베드로의 설교가 두 번이 나오고 스데반의 설교가 한 번이 나옵니다. 그 설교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냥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인용해 가면서 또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있는 메시아 사상을 이야기하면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식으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외가 있다면 10장에 있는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가 설교하는 부분인데 10장에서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그냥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들어갑니다. 고넬료는 구약 성경에 대해서 유대인들만큼의 이해가 있었던 사람도 아닐 것이고 메시아 사상에 대한 그 기대감도 유대인만큼 있었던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능력과 기적을 행하셨다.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 우리가 그것을 직접 보았다. 그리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고넬료의 집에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복음의 내용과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복음의 내용이 조금은 다르게 접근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흩어졌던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흩어졌던 자들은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또 메시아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전하면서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식으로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한 이들은 아, 그렇군요라고 하면서 주님을 영접하고 믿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20절로 넘어가면 그 중에 몇 사람이 구브로와 구레네에 있었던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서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고민에 빠지는 듯합니다. 헬라인에게, 이방인에게 주 예수를 전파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많은 갈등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복음의 가치를 알고 있는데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것이 유대인에게만 전해야 할 것인가 라는 고민이겠죠.
예수님께서는 분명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았는데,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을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도착한 안디옥이라는 이 도시는 분명히 그 땅끝이라는 그 범위 안에 포함될 것인데, 땅끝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가, 아니면 그 유대인보다 훨씬 더 많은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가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땅끝이라는 개념은 지역적인, 장소적인 개념이었겠죠. 그런데 이제 장소와 관련된 그 고민에서 사람에 대한 고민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끝은 어디인가라는 질문에서 다시 땅끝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으로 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헬라인들, 수많은 이방인들을 보면서 이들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땅끝인가 아닌가를 고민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구약 성경에 대한 이해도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소문으로만 들은 사람들이 몇몇은 있었겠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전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막막했을 것이고, 전한다 한들 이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일까라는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이 안디옥이라는 도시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도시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 각자의 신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 다신교 사회였기 때문에 내가 믿는 신이 하나의 신이 아니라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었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섬기고 있는 신이 내 기준에 맞으면 그 신을 내가 섬기기도 합니다. 여러 신을 계속 섬기는 것도 당연한 그런 사회였는데, 이제 유일하신 하나님을 그들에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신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생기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안디옥 주변에는 우리가 알고 계시는 제우스, 그다음에 아폴론, 포세이돈 이러한 신들을 섬기는 그 장소들이 있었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 안디옥이라는 도시를 신들로 가득한 국제도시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때 구브로와 구레네 쪽에서 온 몇 사람들이 헬라인들에게 주 예수를 전파했습니다. 여기서 전파하다라는 이 단어는 그 위에 있는 이야기하다라는 그 단어와는 다르게 선포하다, 선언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하고 조금 더 강력하게 그들에게 증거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익숙함과 낯설음에 대한 것으로 다가가 보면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에게, 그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낯설은 복음을 가지고 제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낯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 쉽지 않으시죠. 같은 언어, 같은 문화, 같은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어려운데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라는 게 조금은 부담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전에 저도 청년들하고 같이 사역자로서 또 청년으로서 이제 단기 선교라고 이야기하는 선교 여행을 자주 다녔습니다. 중국에 갔을 때인데 선교사님이 전도지를 나눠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원을 돌면서 기도하면서 이것을 이렇게 나눠주고 정해진 시간까지 돌아와라라고 했는데 저는 정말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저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면서 이걸 나눠주나, 그냥 나눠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시간이 다 지나고 주머니에 한 3장 정도 남겨가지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거 다른 청년들이, 다른 사람들이 보면 좀 부끄러우니까 저 혼자 이렇게 숨겨다 놓고 나중에 이 차 같은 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돌아왔었는데, 낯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그 자체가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또 필리핀에 간 적도 있는데 거기는 조금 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하는 대상이 학생들, 초등학생, 중학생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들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으니까 다가가가지고 그냥 이야기만 하면 됐고, 우리가 태권도, 부채춤 이러한 그 공연들을 준비했고 함께 예배하는 시간이 있으니 이제 초청하는 식으로 말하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아서 이제 좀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막 아이들 찾아다니면서 초대장 나눠주고, 그리고 필리핀에는 농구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농구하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니까 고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커다란 아이들이 위통을 벗고 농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좀 무서웠는데 이제 기다렸다가 운동이 끝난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 언어로 된 그 따갈로어라고 하는데, 따갈로어로 된 복음 사영리가 있어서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이제 따갈로어로 이제 한글로 된 걸 이제 읽어 나가는데 애들이 신기해하는 거죠. 저 사람 외국 사람인데 우리나라 말을 저렇게 하네라고 하면서 신기해하면서 그걸 다 이렇게 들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조금 이 낯설은 그 마음이 조금은 이제 익숙해졌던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안디옥에 도착했던 이 제자들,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사람들은 가장 먼저 유대인 공동체를 찾았겠죠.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한 이후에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지 말 것인지 고민을 했을 것이고, 그리고 고민 끝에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헬라인들에게도 이방인에게도 당연히 전해야만 하는 것이기에 복음을 전했고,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확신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사상적으로 훨씬 더 높은 수준의 헬라인들에게, 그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유일신이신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21절에 보면 주의 손이 함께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익숙함을 이겨내고 그리고 낯설음을 극복하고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에 수많은 이들이 돌아오고 있다, 돌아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 믿을 것 같았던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안디옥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미 종교와 관련되어서 이방 신들을 섬기고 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복음에 사용되어지고 있었던 그 단어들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주님, 구원이라는 이러한 단어들을 익숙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신, 이방 신들을 향하여 썼던 그 단어들을 하나님께 대하여서 사용한 그때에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었고 그들에게 다가가기가 좀 편했던 것 같아 보입니다. 17세기, 18세기에 중국으로 선교를 온 선교사들이 이 중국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들의 이제 민속신앙 중에 도교라고 하는 신앙 안에 옥황상제가 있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옥황상제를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이들에게 설명을 하면 괜찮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지금도 중국에서는 하나님을 상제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상제라고 하나님을 이제 표현을 합니다. 익숙한 이 단어가 쓰여지니까 중국 사람들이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늘어났지만 후에는 하나님에 대한 그 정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능력이 이 중국의 그 전통 사상하고 혼합되어서 조금 변해서 많은 문제가 일어나긴 했지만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다가가는 데 있어서는 조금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합니다. 헬라인에게 주 예수를 전파하는 그때에도 유대인과 헬라인 사이에 공통으로 사용되었던 그 어휘 같은 것들이 있어서 낯설음이 많이 사라졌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거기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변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이 믿고 그들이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21절 앞에 있는 이 표현 때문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의 손은 주님의 권능, 주님의 도우심 등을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에도 여호와의 손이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이 됩니다. 또 이사야서에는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 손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3장에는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킬 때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이용하셔서 그 앉아있는 이를 일으켰다라고. 그 또한 주님의 손이라고 표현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의 손이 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는지 어떻게 일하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사람들이 마음이 돌이킨 것, 믿고 주님께로 돌아온 이유는 주님의 손이 함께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부담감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한편이 참 무거울 때가 많습니다. 잘 하지 못하는데 주님은 이걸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죄송한 마음을 항상 지니고 있습니다. 또 선한 행실, 또 영향력, 구제하고 섬기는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한편에는 이게 내가 직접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라는 그런 부담감도 있습니다. 모두 다 복음을 전하는 삶의 모습이 분명한 것이지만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상대를 바라보면 절망적일 때가 많습니다. 저 사람이 과연 주님을 믿을까? 내가 전하면 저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올까? 나랑 같이 교회에 올까? 저 사람은 내 상사여서 복음을 전하기가 부담스럽네. 저 사람은 내 밑에 사람이어서 내가 강요하는 것 같아서 복음을 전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 또 저 사람은 아직 친해지지 않았어. 또 저 사람은 지난번에 말을 꺼내려고 했다가 실패한 사람이야. 조금 더 참았다가 전해야지. 수많은 핑계를 가져다 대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두려워합니다. 왜 이렇게 잘 아냐면 제가 그러한 생각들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주님의 명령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무엇이 되라고 하시냐면 증인이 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그 제자들을 보시면서 베드로 너 1000명, 또 너는 500명, 너는 10,000명 이렇게 교회로 인도해라고 명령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어떠한 역할을 당부하셨냐면 증인의 역할을 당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앞부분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3,000명이 돌아오고 5,000명이 돌아오는 그 부분의 말씀들을 보면서 부담을 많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내가 복음을 전하면 이 사람이 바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갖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기도를 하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교회로 왔으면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들을 내가 주님의 교회로 끌고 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명령은 증인이 되라는 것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우리가 보셨던 21절의 말씀처럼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그들이 믿고 돌아오게 해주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위로를 받으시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역할이 전파하는 것, 증인의 삶을 사는 것, 여기까지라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주님께로 믿고 돌아오게 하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닌데 우리는 증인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역할들에는 충실하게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직접 복음을 이야기하는 증인도 있고요. 또 섬기고 구제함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증인도 있습니다. 복음을 말하는 것을 좀 부끄러워하면서 교회를 소개하고 손을 잡고 교회로 이끌어오는 증인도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증인의 삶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에 그들이 믿고 주님께도 돌아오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음을 돌리는 일, 믿게 하는 일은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단지 주님의 손이 저 사람과 함께하기를 기도하면서 그에게 증인으로서의 나의 역할을 충실하게 해내야 되는 것이죠. 19장 19절, 20절, 21절 세 절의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는 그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몇몇 사람이 헬라인에게 전혀 다른 기준과 신과 문화를 갖고 있는 그들에게 주 예수를 전파했을 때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함으로 그들이 믿고 돌아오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민들이 어떤 것이냐면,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땅끝은 어디인가에서 땅끝은 누구인가로 그들이 고민이 확대되고 있는 모습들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나의 땅끝은 누구인지, 우리들의 땅끝은 누구인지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합니다. 그 믿을 것 같지 않은 그 사람, 복음을 전하면, 예수님을 증거하면 무슨 소리냐고 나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이 바로 내가 가야 할 땅끝이고 내가 고민해야 할 그 사람이 바로 땅끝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증인의 역할을 내가 충분히 감당을 하면서 주님의 손이 그와 함께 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면서 그에게 증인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던 이 사람들의 마음을 떠올리면서 나도 증인의 삶을 살아야겠다고, 주님의 손이 내가 증인이 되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해야겠구나, 증인의 삶을 살아야겠구나라고 우리의 삶 가운데 땅끝을 찾아서, 땅끝이 되는 그 사람을 찾아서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시면서 주님의 손이 함께하기를 동시에 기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